대동여지도를 다 그렸습니다. 이제부터 여기에다가 숲을 만들어야지. 숲을 만들고 산을 만든 다음에 평탄화 작업을 할 겁니다. 야, 쏙쏙 들어오는데 기에. 어? 일단 산을 만들어야 되지. 대리석 수리하러 왔는데 대동여지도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거를 이제 수리를 할 건데 시간 좀 걸리겠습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해보겠습니다. 팔도광산 산을 올렸습니다. 이제 얘를 평지로 만들겠습니다. 여기는 너무 커서 2차에 나눠서 작업을 진행합니다. 아직도 대동강이 너무 길어요. 이걸 해결 다 해야 되는데 이 산맥을 일단 해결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수술 범위가 너무 많아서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는 수술이 끝난 자국, 여기는 지금 아직도 수술 중. 현장에서 이렇게 변수가 많으면 변수에 맞게끔 작업을 진행합니다. 네. 와, 여긴 기똥차게 잘했죠. 자, 가까이 가볼까요? 나도 안 보여. 대박이야. 잠시 후 마무리된 동영상을 자, 수리 완료 후 모습입니다. 기똥차다. 아빠 이 정도면 먹고 살겠습니까?
예, 훌륭합니다.
어머, 이 정도면 괜찮겠어요?
아유, 그럼요.
자국도 안 보여.
참 존경받는 직업을 가지셨구만, 진짜.
우리 박사장님 내가 만난 필기 하시고 내 사무실에 딱 앞에다 붙여놓고.
네네, 알겠습니다.